어느 사회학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가르쳐서 삼무시대라고 했습니다. 무관심과 무책임과 무감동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극도의 이기적이고 냉소적인 사회 현상을 지적하는 그런 얘기죠. 이 같은 무관심과 그에 따른 무책임한 행동은 자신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불행하고 슬프게 만듭니다. 그러나 작은 관심과 책임 있는 행동들은 많은 감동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감동할 일이 많을수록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행복한 세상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소금으로서 세상을 살맛나게 그리고 감동을 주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사람을 감동시킬 뿐만 아니라 특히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을 감동시킨, 그래서 칭찬받은 한 백부장이 나옵니다. 그는 이방인이고 로마 군인이었지만 예수님은 그의 믿음에 감동하시면서 크게 칭찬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크게 칭찬하십니다. 그런데 백부장의 어떤 믿음이 예수님을 이렇게 감동시켰던 것일까? 먼저 믿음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한번 그 세 가지 믿음을 잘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첫 번째로는 구원에 이르는 믿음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생을 얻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에는 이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있다 없다, 회색이 없어요. 있다 없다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믿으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구원도 없습니다. 여기는 중간에 회색지대가 전혀 없지요. 있으면 있는 거고 없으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영접했거나 아니면 아직 영접하지 않았거나 둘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거야. 두 번째 믿음은 행함으로 완성되어지는 믿음입니다. 우리 야고보서 2장 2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행함으로 이어지는 믿음을 산 믿음이라고 하고 행함으로 이어지지 않는 믿음을 죽은 믿음이라고 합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삶이 엉망인 사람은 결국 죽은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로는 역사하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은 능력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제 삶에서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바로 그러한 믿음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믿음은요, 믿음이 적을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는 거예요. 적은 믿음일 수도 있고 또 많은 믿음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17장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믿음이 뭐한 까닭이라고요? 작은 까닭이라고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작고 크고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산이 옮겨지는 것이 뭐 진짜냐 가짜냐 뭐 이걸 다 떠나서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능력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일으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때 큰 믿음을 가졌으면 큰 역사를 일으키는 거고, 작은 믿음을 가졌으면 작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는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아무런 역사도 일어나지 않게 되어지겠죠. 세 가지 믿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 있다 없다로 나누어지는 구원받을 만한 믿음, 그리고 순종과 불순종으로 나누어지는 살아있는 믿음, 그리고 크냐 작으냐로 나누어지는 능력 있는 믿음에 대해서 보았는데, 여러분들은 이런 믿음을 어떻게 가지고 계십니까? 첫 번째로 구원받는 믿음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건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이 믿음은 있다 없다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없으면 지옥행인 거예요. 반드시 있으셔야 돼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구원받는 믿음 다 가지신 그런 분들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서 온 겁니다. 이런 우리의 믿음은 거기서 멈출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한 단계 더 발전을 해야 됩니다. 이 믿음은 어떤 믿음으로 발전되어야 되느냐면 살아있는 믿음으로 발전이 되어져야 돼요. 행함이 있는 믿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살아있는 믿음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은 이제 어떤 믿음에까지 살아가야 되느냐면은 능력을 나타내는 믿음에까지 자라가고 성장해야 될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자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백부장처럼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백부장의 어떤 믿음이 예수님을 감동시켰던 것일까? 첫 번째로는 백부장은요, 사람을 사랑할 줄 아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8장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예수님은 백부장의 말을 듣고선 자신의 귀를 의심했을 거예요. 아니 뭐라고? 뭐라고?
아니, 자기 가족도 아니고 자기 아들도 아니고, 아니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누가 백부장이 와가지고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뭐냐면 당시 하인이나 종들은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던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종들은요, 일하는 소나 말처럼 그렇게 취급되었던, 좀 말하는 짐승으로 분류되었던 그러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농사짓는 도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언어를 가진 도구, 종과 노예가 있고, 둘째는 언어가 없는 도구, 가축이 있고, 셋째로는 소리가 없는 도구, 수레나 쟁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노예가 나이가 들거나 아니면 병이 들면은 불필요한 농기들과 함께 갖다가 팔아버려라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당시에 참 이 종이나 이 하인들의 위치가 이루 말할 수 없이 낮아져 있었던 것이죠. 이런 시대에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다고, 아무 쓸모도 없는 그런 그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다고 백부장이 그 종을 위해서 예수님 앞에 나온다라고 하는 것, 이건 이루 말할 수 없는 일이죠. 도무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백부장이 누굽니까? 100명의 로마 군병들을 거느린 장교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어떻게 보면 하나 별 가치도 없는 하나의 그런 종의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께 나와서 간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 장교의 자존심도 다 내버리고 겸손히 예수님 앞에 도움을 청하는 겁니다. 이런 백부장의 살아있는 그 믿음에 예수님은 크게 감동하셨죠. 저는 우리 성도들의 순수한 사랑에 정말로 많은 감동을 받습니다. 어려움에 있는 성도들이나 노인분들을 그냥 결코 그냥 지나치지 않고 어떤 손익계산서를 두들기지 않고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섬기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볼 때 저는 참 정말 굉장히 감동을 하게 됩니다. 때로는 음식으로, 때로는 침술로, 때로는 누룽지를 만들어서, 때로는 컴퓨터를 수리해주면서, 때로는 그 먼 데까지 가가지고 링겔 주사까지 다 그냥 맞춰주면서, 또 발품을 팔아서 라이드로 한약을 또 다 정성껏 만들어서, 통역으로, 현금으로, 시간과 물질을 다 들여서 봉사하고 그렇게 사랑하는 참 이런 모습들, 정말 셀 수 없는 많은 그 사랑의 수고들에 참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손익계산서를 막 제가 두들겨 봐도요, 여러분들의 헌신하는 이런 모습들, 사랑하는 그런 모습들은 결코 플러스가 나오질 않아요. 플러스가 안 나옵니다. 손해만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뭐가 유익이 된다고, 자신에게 무슨 유익이 된다고 그렇게 아낌없는 나무처럼 성도들을 위해서 그렇게 헌신을 할까? 참 때로는 이해할 수가 없는, 제 수준에서 보면은 도무지 계산서가 잘 안 나오는 이러한 모습들을 참 보게 되어집니다. 이것은 여러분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그 은혜가 사랑의 삶의 모습으로 흘러나오고 있는 것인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그런 헌신과 사랑의 수고에 제가 생각할 때 아마도 크게 감동하실 거예요. 아, 참 정말 훌륭하다. 정말 참 대단하다. 정말 참 훌륭하다. 백부장의 그 사랑의 모습에 감동하신 예수님께서요, 어떻게 하시냐면 당장 그 중풍병 든 하인을 고쳐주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백부장의 반응이 좀 이상해요. 한번 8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 예수님이 오신다 그러니까 뭐 그냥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그냥 앞장서 예수님, 예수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라고 하면서 그냥 환영을 하고 그렇게 해야지 마땅할 것 같은데 이 백부장의 모습은요, 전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집에 오시는 것을 막 사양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불편해서요? 부담이 돼서 그럴까요? 결코 그렇지 않지요. 로마 장교인 백부장의 집이 결코 누추하거나 결코 초라하지는 않을 겁니다. 왜 그러는 걸까요 도대체? 이것은 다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시기에는 자신이 너무나도 누추하고 자신이 너무나도 초라하고 그렇게 생각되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왕이신 하나 예수님이 자신의 집에 오신다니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런 방문을 받을 만한 전혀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자신은 너무나도 비천한 이방인에 불과하고 그리고 추하고 이기적인 죄인에 불과한 그런 자신을 깊이 느끼고 있었던 거예요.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이요, 사람들은 늘 어떤 모습을 갖느냐면 고개, 저기 뭐죠? 이 벼가 익으면은 고개를 숙인다 그러잖아요. 그죠? 믿음이 이렇게 좀 익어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늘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참 겸손한 모습을 갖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어느 뭐로 보나 정말 빠질 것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도 바울도 믿음이 이렇게 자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믿음이 자라면서 자신에 대한 표현 또한 굉장히 달라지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48년경에 쓴 초창기 서신에서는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어우, 대단하지요. 내가 사도가 된 것은 사람들이 날 세워준 거 아니야.
사람들이 나에게 사도하라고 위임해 준 게 아니야. 누구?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서 내가 사도가 된 거야. 당당하게 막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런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데 그로부터 7년이 지났습니다. 7년이 지난 55년경에 쓴 고린도 전서에서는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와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자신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좀 전에 뭐라고 했어요? 아, 내가 사도가 된 거는 사람이 세워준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야. 이렇게 당당하게 막 얘기하던 이런 사도 바울이 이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7년이 지났는데 그 사이에 믿음이 확 성장해버렸어요. 나는 사도라 칭함받기에 감당하지 못할 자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로부터 8년 뒤에, 8년 뒤인 62년경에 디모데전서에서 자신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누가 그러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자기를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 당당하던 사도 바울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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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마치 그냥 정말 쭈그러들어가는 이런 모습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죄인 중에 내가 휘순이라. 성숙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성숙해졌다는 거죠. 성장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빈 깡통이 요란하다는 말이 있잖아요. 깡통에다가 돌 하나 집어넣고서 막 얼마나 시끄럽습니까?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신앙도 좀 비슷한 데가 있어요. 이제 간 믿음 생활을 시작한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은요, 은혜가 있잖아요. 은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주님을 위해 살겠다는 이런 마음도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딱 어떤 눈이 있느냐면은 바리새인 눈이 함께 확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자기보다 좀 잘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막 정죄하고 판단하는 겁니다. 아니, 신앙생활을 저렇게 했으면서 아니 저게 뭐야, 아니 저게 뭐야 하면서 정죄하고 판단하는 이런 모습을 굉장히 많이 봐요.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 이런 모습을 많이 보거든요. 우리 아이를 키우면서도 그래요. 우리 아이가 그 예수님의 은혜가 조금 이제 좀 시작하면서 아직 바리새인 눈 가지고 막 판단하고 그러는데, 얘야, 너 그러는 거 아니다 이제 얘기를 하지만 자기 눈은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신앙의 어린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주고 있는 거지요. 그런데 신앙이 조금씩 자라고 자라고 성장하고 성장하면 이 사람의 모습이 완전히 바뀝니다. 점점점 바뀌어요. 정죄나 판단보다는요, 이해가 되어지고 관용이 되어지고 용서의 눈으로 바뀌어져 가고요. 그럴 뿐만 아니라 늘 연약한 자신의 모습을 자신이 보고 있기 때문에 누구 다른 사람을 뭐 이러쿵저러쿵 할 거 없어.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늘 그냥 자신의 죄인된 고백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이러한 사람, 겸손의 사람으로 바뀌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인도의 선교사로서 큰 업적을 남긴 윌리엄 캐리의 일화입니다. 그가 임종할 때 곁에 있던 사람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문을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물으니까 이렇게 대답하지요. 죄 많고 약하고 능력 없는 벌레 같은 자가 당신의 거룩한 손에 기리어 잠이 듭니다. 라고 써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캐리는요, 정말 위대한 선교 역사를 이룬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평생 자신을 능력 없는 벌레 같은 존재로 그렇게 여기면서 느끼면서 겸손하게 살았던 이러한 사람이죠. 오늘 본문의 그 백부장의 그 겸손한 믿음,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겸손한 믿음, 그 믿음이 또 예수님을 감동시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8절에 보면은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의 믿음은요, 예수님의 그 말씀 한마디면 다 해결된다는 정말로 대단한 믿음이었어요. 어떻게 이방인 백부장에게 이와 같은 믿음이 있을 수 있었을까? 이 사람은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어요. 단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그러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거예요. 정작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알고 있었던 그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별로 신통치 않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백부장은 뭐 말씀도 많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놀라운 믿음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정말로 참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그런데 그가 이런 믿음을 갖게 되어진 것은 하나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가 생활했던 바로 군 생활 때문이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들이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백부장은요, 상관의 명령이면 절대로 복종해왔던 삶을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부하들도 자기 명령에는 그냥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그런 것을 늘 보아왔습니다. 그것이 군대 사회잖아요. 그런 속에 그 군대 사회에서 말의 권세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이 백부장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군대의 속성상 이 상관의 명령은요, 누구의 말씀과 같아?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겁니다. 명령이 떨어지면 상황, 조건, 형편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즉각적인 순종만이 있을 뿐인 거예요. 거기 불순종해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 불순종은 이제 감옥을 가든지 뭐 하겠지요. 잘못 전쟁터에서는 사형이거든요, 완전히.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는 상관없어. 전진 앞으로 하면은 그냥 폭탄이 떨어져도 그냥 전진 앞으로 해야 되는 게 군인들의 그 명령 체계였거든요. 근데 이 백부장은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총사령관이신 것을 믿었어요. 우주의 사령관이신 그 예수님의 명령 한마디는 모든 질병을 치료하는 능력이 있음을 믿었던 거예요. 굳이 그 백부장의 집에까지 오시지 않아도 명령 한마디만 하시면 이 중풍병이 치료된다라고 하는 것을 굳게 믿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오실 것 없고 예수님 명령만 하시면 됩니다. 명령만 하시면 내 하인의 이 질병이 떠납니다. 이거를 믿고 있었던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에는 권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창조하셨잖아요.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창조주 예수님의 말씀은 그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졌습니다. 말씀 한마디로 이 풍랑을 향해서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니까 그냥 착 고요해지잖아요. 말씀 한마디로 문둥병자를 고치시고 말씀 한마디로 귀신 들린 자를 온전케 하시고 지금도 창조주 되시는 예수님은 그 말씀의 능력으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일하고 계시는 줄로 분명히 믿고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일하시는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이 백부장은 영적 세계의 그 총사령관, 그 예수님의 그 말씀의 권세를 믿었어요. 그걸 믿은 겁니다. 그 믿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그냥 감동케 하시는 거예요. 와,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라면은요, 아니 모세보다도 더 위대한 믿음이네. 여호수아보다 더 위대한 믿음이네. 다윗보다도 더 위대한 믿음이야. 12 제자들보다 더 위대한 믿음이야. 누가? 이방인 백부장이, 말씀도 잘 모르는 그 이방인 백부장이 가진 그 믿음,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렇게 대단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했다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크게 감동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만한 믿음, 대단한 믿음이죠. 감동을 주는 믿음이에요. 100점짜리 믿음이에요. 금메달의 믿음입니다. 지식이 많다고 그래서 믿음은 들으면서 나긴 합니다만, 지식이 그렇다고 해서 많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성경 지식을 얼마나 많이 갖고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신학교의 그 교수들은 얼마나 많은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많이 알면서도 믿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거예요. 그 믿지 않게 되어지면은 역사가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무리 말씀을 많이 알아도, 아무리 성경 지식이 많아도 믿지 않으면 어떤 능력의 역사도 경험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본문의 백부장은 비록 많은 말씀을 알지 못했지만 단지 소문으로만 들은 그 적은 말씀을 계산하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내 이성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판단해보지도 않고 무조건 100% 믿은 거예요. 그런 믿음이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입니다. 백부장의 믿음에 감동하신 예수님, 영적 세계의 총사령관의 권위로 이렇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예수님은 백부장에게 네 믿음대로 되라고, 내가 믿은 대로 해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백부장이 그 믿은 그대로 하인이 나아버렸어요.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는 내가 믿은 만큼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50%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50%의 능력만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100%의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100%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믿은 대로만 축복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물론 믿지 않으면은요, 듣기만 하고 아 그래 그런 거 있어, 듣기만 하고 믿지만 믿지 않으면 아무런 능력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견고하게 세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 어떤 분이세요? 영적 세계의 총사령관이세요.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주님 말씀 한마디면 되는 거예요. 주님께서 네 믿음대로 될지니라 라고 하게 되어지면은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은혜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겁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자, 여기에 가루가 보이죠? 저기다가 뭘 넣으면 될까? 한번 머릿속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께서 정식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제가 아픈 데가 없어서, 제가 아픈 데가 뭐가 있을까? 제가 모르겠어요. 아픈 데가 하도 없다 보니까 하여튼 즉시 나으니라 그러죠. 자, 이제 여러분입니다. 이제 여러분 이름을, 성함을 갖다가 넣으시고 그 즉시 무엇이 나으니라. 뭐 무좀이 나은 것도 뭐 능력의 역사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말고 정말 내 인생에 고질병처럼 나를 괴롭혀왔던 그것들 즉시 나으니라. 거기다가 가루 넣어가지고, 자, 준비되셨죠? 자, 셋 하면 예수께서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예수께서 정식에게 이르시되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아멘. <laughs> 아멘, 아멘. 믿음으로 하시면은 믿음으로 낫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믿은 대로 될지어다. 주님께서 약속하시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야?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적어서 내 삶 속에 하나님을 적게 경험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내 삶의 문제를 해결 못하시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견고하게 서서 능히 하지 못한 일이 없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감동시키는 믿음 세 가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사랑으로 표현된 믿음에 감동하세요. 여러분들에게 감동하고 계실 겁니다. 저는 믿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겸손으로 표현된 믿음에 감동하세요. 늘 우리가 겸손한 모습으로 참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만물의 찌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참 나 같은 자를 늘 하나님 앞에 겸손의 모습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모습에 감동하십니다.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예수님이 감동하시는 그 믿음, 말씀의 능력을 믿는 믿음에 감동하세요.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해가 안 되는 것, 그것은 내가 머리가 부족한 것이지, 내가 머리가 부족한 것이지 성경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우리는 하나님, 나는 이해가 부족하고 나는 이것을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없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셨사오매 그렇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것을 마음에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질 줄로 분명하게 믿습니다.
예수님을 감동시키십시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감동시키십시다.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하나하나 쌓아놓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더 이상 쌓아놓지 말고 이것을 하나하나 해결받는 기적의 역사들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